오늘은 복음묵상 삼백이 번째 시간으로 율법주의의 위험에 노출된 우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약 이백 년 전에 헬라 제국의 유대인 박해 시기에 나타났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율법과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는 일에 목숨을 건 사람들이었고, 유대인들 중에 율법을 가장 엄격하게 지키는 사람들로 존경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바로 그 바리새인들이 말하기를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생각해 보아야 할 중요한 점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겠다는 사람들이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을 저주를 받아 마땅한 사람들이라고 강하게 비난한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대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고 가르쳤지만 성경이 말하는 율법의 기능은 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솔직한 사람들이라면 율법을 지키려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지만 율법을 온전히 지킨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율법 앞에서 나는 무기력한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신 분은 오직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사셨던 삶은 우리가 타락하기 전에 살아야 했던 삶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신 의로운 분으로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의로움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의로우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가 없는 율법, 예수가 없는 이 세상의 모든 가르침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지 못합니다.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느끼는 죄책감은 다른 말씀에 순종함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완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고 우리의 불순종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구원의 기쁨이 회복됩니다.